대통령 공약은 검토 대상이 아니라 실천 대상이다. 정부를 믿고 기다려온 충남 도민과 천안 시민을 기만하는 처사이자 명백한 공약 파기 행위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
엠티비.
시의원, 갑을병, 당협위원장, 천안시장 출마 예정자 일동은 이백이십만 도민의 염원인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 운영을 설립을 두고 최근 정부 일각에서 감지되는 공모 전환 움직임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한다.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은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 핵심 공약이다. 대통령 후보자 시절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유치 지원을 도민 앞에 분명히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공모 가능성을 내비치는 것은 국정에 대한 신뢰를 스스로 훼손하는 행위다. 이에 국민의힘 충청남도 천안시 도의원, 시의원, 갑을병, 당협위원장, 천안시장 출마 예정자 일동은 이재명 정부의 책임있는 약속 이행을 강력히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우리의 입장을 천명한다. 대통령 공약은 검토 대상이 아니라 실천 대상이다. 국가 지도자의 공약은 국민과의 신성한 계획이다. 이미 결론난 사안을 두고 또다시 경쟁을 부추기는 것은 정부를 믿고 기다려온 충남 도민과 천안 시민을 기만하는 처사이자 명백한 공약 파기 행위로 간주할 수밖에 없다. 정부는 공모 만동주의에 숨어 책임을 회피하지 말라. 천안 이미 준비를 끝난 최적의 입지이다. 천안은 단국대 치과대학, 오스템 임플란트 등 국내 최고 수준의 치의학 산학연 클러스터가 구축되어 있다. 또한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천안 아산역을 중심으로 전국 어디서나 두 시간 내 접근이 가능한 교통의 요충지이자 산업의 중심지이다. 용지 확보까지 마친 준비된 천안을 외면한 채 공모 절차부터 다시 시작했다는 것은 국가적 예산 낭비자 행정 낭비다. 소모적인 지역 갈등을 더 이상 유발하지 말라. 명분 없는 공모 전환은 지자체 간의 과열 경쟁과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할 뿐이다. 과거 제이 중앙경찰학교 유치 중복 공약으로 인해 지역 갈등을 일으켰던 전례도 있음에도 또다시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를 둘러싼 갈등을 반복하는 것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다. 치의학 산업이 미래를 필요한 것은 책임감 있는 정책 결정과 속도감 있는 산업 추진이다.
많은, 많은 지역 언론과 천안시의 등 여러 기관이 한 목소리로 우려를 표하고 있음에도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천안 지역 국회의원들도 분명한 견해를 밝히고 지역 발전을 위한 책임있는 역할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국민의힘 충청남도 천안시 도의원 시의원 갑을병 당협위원장 천안시장 출마 예정자 일동은 이백이십만 도민과 함께 정부의 향후 예보, 행보를 엄중히 지켜볼 것이다. 정부가 공약 이행을 지체하거나 공모 전환이라는 편법을 강행한다면 우리는 이를 절대 좌시하지 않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력히 대응할 것임을 분명히 밝힌다. 정부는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말고 국립치의학연구원 천안 설립을 즉각 활정하고, 확정하고 신속히 추진하라. 충청남도 천안시 도의원 시의원 갑을병 당협위원장 천안시장 출마자 일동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즐거움 엠티비.